작년이죠. 벌써 작년 연말에 했던 뮤지컬 메들리 선 나는 나는 음악. 난 시인이 아냐 또 시인처럼 말도 못해. 그저 떠오르는 대로 그저 내 마음 가는 그대로. 나는 화가도 아냐 빛과 어둠 아름다움도 그려내지는 못해. 난 꿈속에서만 희망 그리지. 난 배우도 아냐 난 연기할 줄 몰라. 난 가식 없이 살고 싶어 있는 그대로. 있는 내 모습 보이기를 원하네. 이런 나의 모습을. 나는 장조 나는 단조 나는 황 나는 멜로디. 나의 단어 나의 문장 나의 느낌 나의 리듬 음악 속에 나는 박자 나는 쉼표 나는 하모니 난 포르테 난 피아노 춤과 판타지. 나는 나 음악. 사랑하면 서로를 알 수 있어. 눈을 감아도 보여 그녀는 나만의 천사. 넌 어느 별에서 와 어느새 내게 내려온 거니. 넌 내 마음 깊은 곳 모두 다 이해해주는 천사야. 내 감정 절대 거짓 아냐. 사랑하고 있다면 알 수가 있어. 난 너를 처음 본 순간 마법에 걸린 듯 내 심장은 멈췄어. 당신만을 사랑해. 그대만을 위해서 살겠어.
내가 당신의 거울이라면. 내가 어머니의 거울이면 좋겠어요. 날 바라볼 테니 말을 걸어줄 테니까 그럴 테니까 어머니 날 안아준 적 없죠. 벗어날 수 없어요. 병들고 지친 인생 모든 게 고통이죠. 죽어가는 답답한 세상 더 늦기 전에 아버지에게 내 얘길 해줘요. 엘리자벳의 진짜 다 해야 되나 이거? 그림자는 길어지고 무너지는 이 세상을 지켜만 보고 있겠나. 미래의 황제 폐하가 그게 날 미치게 해. 길어지는 그림자 인간은 절대 볼 수 없지. 망설일 시간 없어. 지나치고 후회만 할 뿐. 세상을 덮는 어둠 세상에 정말 그 끝에 서 있대. 저기 저 물 한 잔만 주세요. 내가 다 할게, 내가 이거를. 내가 춤추고 싶을 때. 이제 이제부터 난 맘대로 춤을 출 거야. 시간, 장소, 음악까지 모두 내가 결정해. 이제부터 난 마음껏 자유롭게 춤을 출 거야. 나만의 춤을 너의 시선 안에서. 이거는 내 노래가 아니라서 잠깐만 할게요. 나는 나만의 것. 내 영혼 속 날개는 꺾이지 않아. 내 삶은 내가 선택해. 새 장소 새처럼 살아갈 수는 없어. 난 이제 내 삶을 원하는 대로 살래. 난 나를 지켜나갈 거야. 난 자유를 원해. 다시 모차르트 황금별. 황금별이 떨어질 때면 세상을 향해서 여행을 떠나야 해. 북두칠성 빛나는 밤에 저 높은 성벽을 넘어서 아무도 가보지 못한 그곳으로 저 세상을 향해서 날아가.
마지막. 왜 나를 사랑하지 않나요? 무릎 꿇고. 가까이 갈수록 멀어지는 느낌, 내 목소리 절대 듣지 않아. 더욱 알 수 없는 것은 아버지 떠나버린 이유. 난 다른 사람 될 수 없어. 난 그렇게 될 수 없어. 아버지가 원한 삶보다 그냥 내가 되겠어. 절대 다시 천재로 살진 않아. 어린 시절처럼 나 사는 동안 그저 그 귀여운 한 아이 기억 속에 간직할래. 돌아가지 않아. 계속 나의 길을 가고 싶어. 돌아가는 것 의미 없어. 이해하고 사랑해 주지 않나요? 내 모습 왜 사랑해 주지 않나요? 사랑해줘요 내 모습 그대로.
감사합니다. 거의 뮤지컬 한 1막 정도 끝난 느낌. <laughs> 마이크 살게요. 그리고 사실 제가 절대음감이 아니라서 이게 제가 원래 했던 키들이 기억이 잘 안 나서 좀 어떤 거는 좀 원하지 않게 좀 낮게 불러서 좀 아쉬운 게 있었는데 그냥 뮤지컬을 보러 와주세요.